함께 해줄까?
와, 뭐야? 왜 그렇게 화가 났어? 그럼 분위기를 바꿔서.
화내지 마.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한번 피해보시겠어요?
아, 너무해.
비켜주시겠어요?
상냥하게 부탁해.
짜잔!
꾹 숨어라.
뭐야?
운산월출이니 천지명랑이라.
비켜주시겠어요?
번거롭긴.
한번 피해보시겠어요?
짜잔! 뭐야?
꾹 숨어라.
널 시험해볼까?
운산월출이니 천지명랑이라.
내가 도와줄게.
혼내줘야겠는걸.
아, 너무해.
도망가지 않을 생각이니?
비켜주시겠어요?
운산월출이니 천지명랑이라.
한번 피해보시겠어요? 한번 피해보시겠어요?
반드시 힘이 되어줄게요.
한번
그래, 그래.
상냥하게 부탁해.
피해보시겠어요?
번거롭긴.
조금 성가신걸?
비켜주시겠어요?
조금 성가신걸?
비켜주시겠어요?
화내지 마.
비켜주시겠어요? 비켜주시겠어요?
괴롭히지 마.
널 시험해볼까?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한번 피해보시겠어요?
까꿍.
짜잔!
꾹 숨어라.
아, 너무해.
반드시 힘이
한번
놀아달라고?
되어줄게요.
피해보시겠어요?
짜잔!
꾹 숨어라.
도망가지 않을 생각이니?
괴롭히지 마.
널 시험해볼까?
그럼 분위기를
비켜주시겠어요?
상냥하게 부탁해.
바꿔서.
꾹 숨어라.
혼내줘야겠는걸.
보일러.
한번
조금 성가신걸?
번거롭긴.
피해보시겠어요?
널 시험해볼까?
간지러워.
까꿍.
숨어라. 반드시 힘이 되어줄게요.
도망가지 않을 생각이니?
비켜주시겠어요?
꾹 숨어라.
널 시험해볼까?
보일러.
영광으로 하시길.
괴롭히지 마.
비켜주시겠어요?
뭐야, 이런 날도 있구나.
비켜주시겠어요?